두브로니크 성 시내가 다 한눈에 보이네요. 요 성 라인이 쭉 둘러서 보이고 그 안에 프렌츠, 프란체스코 대성당도 보이고 어, 크로아티아의 가장 아름다운 도시라고 불리는 두브로니크의 성 안의 모습이 여기 아드리아의 그 바다의 초입 가장 그 최전방의 성벽에 올라와서 이렇게 보는 볼 수 있는 어, 전경입니다. 발칸반도의 그 특색으로 보이는 그 바위산들, 그 저런 산들의 돌들이 이런 성벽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. 어, 곳곳에 하늘을 향해 쭉 뻗어 있는 나무가 어, 저게 무슨 나무라고 했죠? 쭉 뻗어 있는 나무, 하늘을 향해 상승해 가는 그런 사이프러스 나무. 저 나무로 사이프러스 오일을 만드는데 그 오일 향이 어, 그 향나무의 독특한 향이 나더라고요. 음, 그 오일을 바르, 바르면 그, 그 에센스 오일로 그 모기나 병충해를 예방하기 때문에 그게 그 에센스 오일이 인간에게도 상당히 어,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저쪽으로 보이는 알프스 산맥이 이 발칸반도의 여러 나라를 잇고 있는 그러한 대산맥의 한 지류로 생각이 되고, 저거는 최근에 만들어진 그 두루브니 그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 첨탑 같은 거 보이죠? 그게 성벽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가장 최근에 가장 최 그 앞에 있는 성벽, 적들이 쳐다보면 바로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그러한 성벽의 벽에서 바라보고 있는 두브로니크 성벽, 그리고 성 안의 모습, 그 안에 있는 성당들, 성벽, 붉은 지붕, 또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, 자동차, 오토바이, 여행객, 어, 이 아드리아의 독특한 색깔인 어, 저런 아름다운 색감의 바다, 어, 저런 색깔이 바다마다 다른 이유가 다 있겠죠.
정말 아름다운 하늘과 바다와 땅과 바위, 성벽, 성, 시간, 과거의 시간이 오늘까지 현존해오는 그러한 역사의 한 지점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을 오늘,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새삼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.